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 드리시면서 2024년 8월 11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귀하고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온 식구가 함께 모여 주님 앞에 경배와 찬양의 예배를 드리시켜 주심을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이렇게 행복한 나라에서 행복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의 소식과 재난의 소식이 날로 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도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저희 믿는 자들이 먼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해 주옵시고 받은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병으로 힘들고 어려워하는 식구들, 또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며 어려워하는 식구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딛고 이겨나가는 당신의 자녀들이 되도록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주관하시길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24절과 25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한영성경 273쪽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제 무더위가 막바지로 다다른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참으실만 하세요? 조금만 더 견디세요. 여름이 지나면 아름다운 가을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요. 초서가 지나면은 서서히 가을이 다가온다는 소식인데요. 지난 7월 26일부터 시작된 올림픽이 이제 오늘 8월 10일로서 게임이 끝나는데요. 실제적으로 게임을 볼 수 있는 시간은 없었어도 들려오는 뉴스를 대하면서 흥분도 되고 감동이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관람하셨어요? 어떠셨어요? 혹시 이 팀이 어느 나라 팀인지 아시겠어요? 네, 나라 없는 난민 선수들 팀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최초의 여성 브레이크댄서 및 카메룬 출신의 영국 복싱 챔피언, 그리고 베네수엘라 출신의 사격 스타. 아직도 난민 캠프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36명의 난민 운동선수가 올림픽 깃발 아래 경기에 참가하면서 전 세계 1억 명이 넘는 난민을 대표하였습니다. 카메룬 출신의 신디 남바가 처음으로 동메달을 타면서 그의 가슴에 달린 난민 상징 로고를 보여주는 것이 전 세계에 전해지면서 난민들에 대한 관심이 더해졌는데요. 가슴 뭉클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땅에 평화가 오도록 우리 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선수들 보세요. 승리한 후에 너무 기뻐 어쩔 줄은 모르는 모습들입니다. 올림픽 경기에서 승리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데요. 이 영광의 순간을 위해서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피땀 흘려 훈련해 왔을까요? 바로 이 사진은 스카티 셰플렛 미국 선수입니다. 골프에서 금메달을 딴 선수인데요. 울고 있는 한국의 타마스 킴 선수를 위로하는 모습입니다. 너무도 힘들고 어려웠던 훈련이었기 때문에 한 게임을 치더라도 많이 서글프겠죠. 그들의 승리는 단순한 운이나 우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노력과 절제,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열정의 결실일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올림픽에는 못 나가지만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앙의 경주에서 당연히 이겨야지요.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에서 우리 신앙의 경주를 올림픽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승리하는 자는 오직 한 사람입니다. 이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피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최선을 위해 달리고 모든 일에 절제하며 그 순간을 위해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신앙의 경주를 달려야 한다는 그 말씀인데요. 바울은 우리가 썩지 아니할 영광의 관을 위해 달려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지난주 말씀 기억나세요? 지난주에는 승리를 위해서 뛰어가자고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뛰어갈 수 있을까요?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목표를 향한 열정입니다. Passion for the goal. 고린도전서 9장 25절 말씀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올림픽 선수들은 금메달이라는 목표를 향해 불타는 열정이 있습니다. 그 열정이 그들을 매일 훈련하게 하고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열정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릴 적부터 꿈을 키우는 이 올림피안 선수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유스라 마르딘이라고요. 리오 올림픽에 참석했던 선수입니다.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서 가족과 함께 시리아를 떠나야 했던 선수인데요. 그들은 위험한 여정을 통해 유럽으로 행했고 조그만 보트에 생명을 의지하고 목숨을 각오한 여정을 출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하는 이 작은 보트가 지중해에서 고장이 난 것입니다. 유스라와 그녀의 여동생은 다른 탑승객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바다에 뛰어들어 보트를 밀어야 했습니다. 이들이 구조될 때까지 약 3시간 동안 차가운 바다에서 보트를 밀며 생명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근데요, 난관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유럽에 도착한 후 난민으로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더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죠. 언어 장벽, 문화적 차이, 경제적 어려움 등이 그녀에게 다가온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스라는 꿈이 있었습니다. 올림픽에 대한 꿈이지요. 어느 어려움도 올림픽에 대한 꿈을 상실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이야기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난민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올림픽에 대한 그녀의 열정이 난민팀을 만들게 된 것이죠. 여러분, 달리는 선수든 경기에서 뛰는 선수이든 그들은 마지막 점을 바라보며 뜁니다. 그리고 다짐합니다. 목표를 향하여 내가 최초로 가야 한다. 이들의 모두의 각오와 결심입니다. 여러분, 100분의 1초가 승리를 좌우합니다. 2024년 100m 경기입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서 누가 1등을 했는지 구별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시간은 같습니다. 신체 어느 부분이 먼저 골 지점에 닿느냐에 따라서 결정되었습니다. 미국 선수가 금메달을 받았습니다. 양궁에서 미국 선수 앨리슨과 김우진 선수가 결승에서 마지막 한 발로 승판을 겨루는 슛오프까지 갔습니다. 김우진 선수도 미국 선수 앨리슨도 10점을 쏘았습니다. 차이점은 5mm였습니다. 느껴지세요? 죽을 힘에 노력한 이 선수들, 최선을 다한 이 선수들, 올림피안들에게는 올림픽에 참석하여 금메달 타고자 하는 것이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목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시고 계시나요? 그리고 올바른 방향을 가고 계신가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우리 그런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Let's have passion. 그리고 그 열정으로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어 성경에서는 절제라고 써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성경에서는 strict training, 정말로 힘든 훈련을 그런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장 25절 말씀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올림픽 선수들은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일에 절제합니다. 먹는 것도 절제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수면도 조절합니다. 심지어는 일상의 작은 습관까지도 조절합니다. 한국 양궁이 전 종목을 우승함으로써 한국 양궁 선수들이 어떻게 훈련을 하냐는 것이 전 세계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선발전은 9월 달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7개월 동안 훈련을 하면서 국가대표 선수가 선발이 된다고 하는데요. 100명의 각 대표들이 등록을 해서 64명을 선발하고 64명에서 다시 32명을 선발하고 32명에서 다시 또 20명을 선발하고 또 20명에서 중간에 16명을 선발하고 다시 최종적으로 8명을 선발한 이후에 이 8명의 국가대표를 데리고 토너먼트도 하고 리그전도 하고 단순한 기록으로도 하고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마지막 선수 3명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선발전에서는 전에 올림픽 선수, 과거 경력도 필요가 없습니다. 다 초보 선수처럼 다 같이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2020년 3관왕이었던 안산 선수가 21위가 되면서 탈락되었다고 합니다. 충격이었죠. 한국의 국가대표가 되는 것이 올림픽 대회보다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 훈련 기간 동안 일반 달리기 등 일반 운동도 합니다. 근육 운동은 물론 담력을 키워서 10m 다이빙대에서 다이빙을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호흡하는 것을 배웁니다. 최전방에서 보초를 서면서 긴장감을 조절합니다. 군인처럼 탱크도 몰아봅니다. 담대함을 키우기 위해서요. 심박수는 일반인의 반이라고 합니다. 심장박수는요, 안정을 취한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70에서 100인데요. 긴장을 할 때는 더 빨리 뛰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사진입니다. 헝가리 선수의 심박수가 169였는데 한국 김우진 선수는 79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올림픽 성공은 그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양궁을 보면서 아프리카 차드에서 온 마다의 선수가 생각이 났습니다. 장비도 없고 코치도 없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양궁을 시작한 마다에는 혼자 독학을 해서 올림픽에 출전한 것입니다. 세계 양궁연맹에서 2020년 이후 장비가 변변치 않은 마다에게 활을 지원해주고 있지만 여전히 그는 가슴 보호대도 없이 본선 경기를 치러야 했습니다. 과녁에 1점을 쏘는 기록을 남겼기에 전 세계가 과녁 1점의 선수라는 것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근데 경기가 끝난 후 이런 말을 합니다. 김우진과의 경기를 했다는 것은 자체가 영광입니다. 그 자리에서 마다에를 응원한 한국인들에게 감사드린다고 그의 인스타그램에서 메시지를 보냅니다. 마다의 집념과 도전을 지켜본 전 세계 팬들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1점, 다음 올림픽에서도 봤으면 좋겠다 등 그에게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집념도 필요하고 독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쉽게 자빠지고 넘어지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으시려면 혹된 훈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며 세상의 유혹을 멀리 하실 수 있는 훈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금메달 대신 우리는 천국에서 생명의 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내셔야 해요. 열심히 기도하시고 열심히 사랑하시고 열심히 전도하시고 열심히 말씀 읽고 열심히 예배 드리세요. 힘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인생의 과정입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정일 뿐입니다. 어려운 훈련이 끝나면 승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조금만 더 참으십시오. 그리고 조금만 더 인내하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밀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허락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의 모든 고통과 환난과 아픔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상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그 어떤 힘들고 어려운 역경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고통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사오니 저희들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지라도 이 훈련이 끝난 후에 우리에게 승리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을 최선을 다해 뛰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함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이 땅의 삶을 최선을 다해 뛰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정말 새로운 각오와 결심으로 고된 훈련을 마다하며 하나님을 향해 뛰어가겠다는 결심하는 당신의 귀한 사랑하는 아들, 딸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들의 교회와 저들이 살고 있는 나라들과 지금 이 시각에도 환자를 돌본 모든 의료진들과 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우고 있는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